버튼 클릭 숫자를 한번 세보시겠어요? 제가 이제 할 일은 버튼 딱 한 번 클릭입니다. 딱 하면 시작됐어요. 이 삼십 분 동안 산책을 한다든지, 보시면 마사지 의자 있는데 마사지 의자에서 이렇게 마사지 받는 거 좋아하고, 근데 예의가 없는, 없는 것 같으니까 올리브영 상품을 저는 해외 사이트에 에이아이로 한 번에 상품 이천 개, 삼천 개를 올려서 방구석에서 하루 삼십 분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일하시는 게 맞으신가요? 아니, 아니.
제가 카카오 에이아이 개발자 출신인데 하루 삼십 분이면 충분해요. 최대 매출은 천만 원 정도까지 내봤고 월 순수익은 삼백만 원까지 내봤습니다. 버튼 딸깍딸깍만 하면 사실상은 다 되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시간, 여덟 시간 일하는 건 부업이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아요. 하루 삼십 분, 하루 한 시간 일했을 때가 진정한 부업이라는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하루 삼십 분만 일하고도 월 순수익 백만 원이 가능하다라는 부분들을 제가 하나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들어오세요.
마이크 한번 찾으시겠어요?
아, 네네. 네.
자기소개 간단하게 한번 해주시겠어요?
아, 네. 제 소개를 하면 저는 이제 육 년차 에이아이 개발자고, 올해까지 이제 카카오 에이아이 개발자로 이제 근무를 하다가 하루 삼십 분 일하면서 올리브영으로 해외 사이트에 등록하면서 상품을 판매하고 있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카카오에서 일하셨으면 엄청 엘리트셨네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지금 근무 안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근무 안 하시고요?
올해 유월까지 일을 했었고요.
그러면은 지금 부업으로 일을 하시는 건가요?
맞습니다. 올리브영 제품뿐만 아니라 또 다른 제품들도 같이 많이 올려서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하는 일들은 보통 하루 아침에 일어나서 여기 잠깐 보시면 제가 여기 이제 포장하는 창고입니다. 포장하는 창고인데 여기서 한 이십 분 정도 이제 포장을 했다가 이제 아침에 포장이 끝나면 이제 저는 한 십 분 정도 컴퓨터로 십 분 정도 일을 하고, 그럼 하루 일과가 마무리가 됩니다.
아, 여기 방이 포장하시는 곳이라고요?
맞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겠어요?
어, 네.
<laughs> 네, 여기 아침마다 포장을 하고 있는데 평소에는 저는 한 다섯 개에서 한 여섯 건 정도 이렇게 주문하고, 미리 좀 주문이 들어오는, 잘 들어오는 것들 이렇게 포장을 해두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재고가 그렇게 많아 보이지 않네요.
아, 사실은 이게 사실 무자본, 무재고로 할 수 있는 사업이라서 재고를 크게 둘 필요가 없고요. 근데 자주 주문이 들어오는 제품들에 한해서만, 또는 아니면 세일이 한 오십 퍼센트 세일, 뭐 삼십 퍼센트 세일, 세일이 많은 제품들만 좀 쟁겨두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본업은 따로 있으신 거예요?
아, 맞습니다. 본업은 따로 이제 저만의 이제 개발을 하고 있는 일을 하고 있고, 맞습니다.
프리랜서이신 건가요? 보니까 엄청 뭐 많아 보이지가 않아가지고.
아, 주문 건수가 그렇게 많이 들어가진 않습니다. 하루에 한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 포장을 하면 되고요. 그러면 한 달에 한 백에서 백오십 건 정도의 이제 주문이 나가는데, 그렇기 때문에 크게 막 포장하는 일도 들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특히 장점이 해외에 이렇게 판매하면 뭔가 배송이 어렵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포장해두고 집 앞에, 아파트 집 앞에 냅두면 알아서 택배원이 가져갑니다. 그렇게 시스템이 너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집에서 일을 하시고 그냥 뭐 편안하게 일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남들이 몇 시간씩 걸릴 만한 일을 삼십 분 만에 하시는 게 비결이 뭔지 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 아, 네네. 알겠습니다. 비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만든 이제 프로그램인데요. 다양한 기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마진 계산부터 해서 뭐 할인 기능, 그리고 뭐 마케팅에 등록하는 캠페인 기능, 대량 등록 기능 이렇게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하루 삼십 분 일한다는 것이 이제 대량 등록도 하고 남은 시간에는 이런 마케팅 관리나 마진 계산 관리 같은 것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올리브영 제품을 올릴 때 뭐 어떻게 올리시는 거예요?
보통 사람들은 이제 수동으로 올리거든요. 그럼 수동으로 올리는 작업부터 먼저 보여드릴까요? 최근에 올리브영 세일이더라고요. 그래서 더 좋은 게 저희가 더 수익을 더 많이 얻을 수가 있어요. 왜냐면 미리 이렇게 올리브영 세일 때 잘 팔린 것들을 쟁겨두고 이제 그걸 팔면 더 많은 수익을 얻을 수가 있거든요. 토리든이라는 제품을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이 브랜드도 잘 팔리거든요. 그래서 이 토리든 제품에 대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이미지랑 상품 이름이랑 그 상품 설명을 영어로 작성을 해주셔야 돼요. 수동으로 등록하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면, 제가 미리 좀 준비해둔 어, 사진을 올릴게요. 이게 제가 촬영해온 사진들인데 이렇게 올려줍니다. 그 다음에 예쁘게 나온 사진을 가운데로 이렇게. 그 다음에 영어 이름을 이제 작성해줘야 하는데 챗지피티라는 기능을 이용하고 있어요. 챗지피티에 올릴 상품 이름을 그대로 복사하셔서 이 챗지피티에 올리시면 됩니다. 지피티가 영어로 바로 상세 설명을 적어주게끔 나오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좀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영어 상품명 제목으로 바꿔줘. 챗지피티랑 왔다 갔다 하면서 올려야 돼요. 처음에 만약에 수동으로 하시려고 하시면 지금 제목을 올리고요. 카테고리를 이렇게 설정을 합니다. 그 다음에 아까 지피티에서 나왔던 상세 설명을 이렇게 하나 붙여주시면 돼요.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이 브랜드는 토리든이다. 그래서 찾아서 토리든 해주시고, 유통기한은 이십사 개월이다 이렇게 해주시고, 이 가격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한 삼만 이천 원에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걸 합리적인 가격을 세팅하는 거는 또 저 프로그램을 통해서 할인가를 세팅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재고를 설정해 주시고, 무게는 그냥 한 영 점 이 킬로그램. 그 다음에 이렇게 만드시면 이제 등록이 되는 겁니다. 이러한 일련의 과정을 거치면 이제 여덟 개 국가에 이렇게 해서 publish를 하면 바로 이제 여덟 개 상점에 판매가 시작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방금 하나 올리시는데 오래 걸린 것 같아가지고요.
음, 맞습니다. 뭐 지피티로 하니까 쉽네 라고 싶으실 수도 있긴 하지만, 사실 이 중요한 포인트는 상품 개수를 엄청 많이 올리셔야지 본인의 매출이 올라가거든요. 상품 백 개, 오백 개, 천 개, 이천 개 더 많이 올리는 사람이 당연히 매출이 더 많이 증가할 거잖아요. 그래서 상품 등록을 최대한 많이 하시는 게 중요한데, 이 업로드 하는데 한 십 분 정도는 그래도 잡아먹는 시간이 있거든요. 어떤 상품을 올릴지 리서치하는 시간도 한 십 분 정도는 걸립니다. 토탈에서 한 상품 하나 올리는 한 이십 분 정도가 걸리는데, 사실상 상품 오백 개를 올린다고 하면 엄청 많은 시간이 걸릴 것 있죠.
근데 막상 입력하는 거는 어렵지 않아 보이지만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게 처음에는 해볼만 하겠다 해서 저도 처음에는 했었는데 하루에 거의 한 여덟 시간씩 이렇게 일을 해도 하루에 한 진짜 한 열 개, 스무 개 등록했던 것 같아요. 또 잘 팔리는 상품을 검색하기 위해서는 꽤 많은 시간이 걸릴 때도 있더라고요. 뭐 삼십 분, 한 시간 리서치를 해야 할 때도 있고, 두 번째로는 마진 계산이라고 해서 이게 수익이 얼마나 남는지도 계산해야 하거든요. 수수료나 관세나 환율 이런 것들 다 생각해서 상품을 등록해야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또 엄청 복잡하더라고요. 어쨌든 복잡한 과정들이 다 있겠지만 제가 이제 그런 것들 다 최대한 프로그램으로 다 단순화를 해놨고, 그래서 버튼 딸깍딸깍만 하면 사실상은 다 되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딸깍딸깍이라서 좀 과장처럼 들리는 것 같아가지고 실제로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
바로 보여드릴까요?
네네.
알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총 지금 삼천여 개 정도의 상품이 있는데 지금 이론상으로는 하루 한 이천 개 정도 등록할 수 있고 한 번에 백 개씩 등록 가능합니다. 보시면 이제 올리브영 제품들이 쫙 있는데요. 그래서 아비브부터 해서 아누아, 뭐 여러 가지 빌리프 제품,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습니다. 브랜드도 뭐 백이십일 개, 소싱 가능한 상품은 뭐 약 삼천여 개 정도 되는데요. 그러면 예시로 아비브 제품이랑 뭐 아누아 제품 이런 것들을 백 개 정도 선택을 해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백 개, 대량 소싱 백 개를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버튼 클릭 숫자를 한번 세보시겠어요? 자, 버튼 한번 클릭하겠습니다. 한번 클릭했고 그 다음에 버튼을 또 한 번 더 클릭하고 상점 이름을 한번 적어줍니다. 본인이 쓰시는 상품 설명을 하나 가져와서 이렇게 붙여주시면 이제 에이아이가 이 상품 설명 형식을 그대로 유사하게 해서 그냥 자동으로 다 작성해주고 이미지까지도 다 에이아이로 다 만들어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해외 사이트의 특징은 보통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쿠팡이나 네이버 스토어는 상세 페이지를 이미지로 구성하시잖아요. 아주 기다란 이미지로 구성하시는데 이 해외 사이트의 장점은 어, 이미지 그런 거를 작성하는 란이 아예 없습니다. 그냥 영어 텍스트 글만 작성하시면 돼요.
아, 상세 페이지에 들어가는 시간이 필요 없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냥 영어 텍스트만 그냥 글로만 하면 되기 때문에 어, 사실상은 너무 편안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할 일은 버튼 딱 한 번 클릭입니다. 딱 하면 이제 시-, 시작됐어요. 너무 쉽죠? 이제 백 개 상품이 이제 등록되고 있는 거거든요.
아, 이게 잠깐 입력한 게 백 개짜리 끝난 건가요?
맞습니다. 그럼 이 백 개 등록되는데 한, 한 삼십 분? 이삼십 분이 걸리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 삼십 분 동안 저는 뭐 산책을 한다든지, 보시면 마사지 의자 있는데 마사지 의자에서 어 이렇게 마사지 받는 거 좋아하고 이렇게, 근데 안마 의자 이렇게 하면서 뭐 이렇게 하면서 뭐
아, 이- 그거 일하시는 게 맞으신가요, 대표님?
사실은 뭐 뭐 일을 꼭, 꼭 컴퓨터에 앉아서 <laughs> 너무 이거 근데 예의가 없는, 없는 것 같으니까 잠깐 끄겠습니다.
아니, 아니.
네네. 피디님 저랑 차 한잔 하시죠. 제가 좀 물 한 잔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게 너무 좋은 장점이 이렇게 그냥 프로그램 돌려놓으면 따로 뭔가 일을 하실 게 없어요. 그래서 그냥 마우스 클릭 딱깍딱깍이면 진짜 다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십 분 동안 에이아이가 작업을 다 해주고 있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냥 사람 대신에 모든 일을 에이아이가 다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저거 돌려놓은 동안에도 뭐 굳이 뭐 쉬지 않더라도 다른 일도 할 수 있는 거네요?
당연하죠. 본인이 다른 일들 더 하고 싶으시면 뭐 일을 하셔도 되고, 저 프로그램을 감춘 다음에 이제 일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사실은 하고 싶으신 일을 하시면 된다. 빨래를 하셔도 되고, 커피를 마셔도 되고, 산책하셔도 되고, 육아도 하셔도 되고. 그래서 피디님도 한번 여기 앉아서 드시겠어요? <laughs>
그럼 개발자를 그만두시고 쇼핑몰을 하시게 된 계기가 뭔가요?
네. 아, 이게 참 좀, 좀 웃긴 사연인데요. 사실 이제 저희 와이프가 commerce 쪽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 와이프도 이제 쿠팡이랑 네이버 스토어 이런 걸 했었어요. 그러다가 제가 이제 우연한 계기에 뭐 해외 쇼핑몰을 이거 판매한다는 글을 본 거예요. 어, 이거 시장 너무 작은 거 아니냐. 우리도 해외 진출 한번 해보자. 근데 그게 뭐 월 매출 이천만 원 난다는 쇼핑몰이었고, 이제 잘 딜을 해서 한 팔백만 원에 살 수가 있었습니다.
아, 쇼핑몰을 인수하셨다고요?
맞습니다. 매출이 이천만 원 난다고 해서 이제 인수를 했는데, 실제로도 거기서는 이제 증거 기록들도 다 봤어요. 그래서 어, 확실히 믿고, 너무 싼 거죠. 사실은 팔백만 원으로 월 매출 이천만 원 너무 좋다 해서 샀는데, 막상 이제 받고 나니까 월 매출이 한 백만 원밖에 처음에 안 나는 거예요.
그럼 사기 아닌가요?
맞아요. 그럼 뭐 어떻게 보면 사기인 거죠. 왜, 왜 이거 갑자기 그러냐 하니까, 아, 이거 지금 내가 잠깐 이거 판매한다고 휴전물 처리를 해놨다. 한 삼 개월 동안. 그래서 그런 거지 뭐 크게 이슈가 없을 거다. 열심히 하면 괜찮을 거다 라고 했어요. 근데 사실 그 열심히를 한번 <laughs> 해보려고 했는데 보니까 이것도 처음에 말씀 안, 안 해주신 거죠. 하루에 한 그분이 한 여덟 시간씩은 일했대요. 한 새벽 네 시까지 일을 해서 만들었대요. 근데 처음에 판매하실 때는 그런 말씀을 아예 안 주셨거든요. 막상 저희는 여러 가지 이미 쿠팡이나 네이버 스토어 이런 거 다 하고 있는 와중에 여덟 시간 쓰라고 하면 절대 사실은 불가능한 시간이거든요. 네.
본업도 있으셨잖아요.
맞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 그 당시에는 이제 카카오 개발자로서 카카오 개발을 하고 있는 일이었고, 뭐 사실은 그래서 아, 이거 말이 안 된다. 하루 여덟 시간 일해야 월 매출 이천만 원을 벌 수 있댄다. 음. 이거 사기 먹은 것 같긴 하다. 그런 상황이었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제 시간을 줄이고자 이제 프로그램을 개발하신 거죠?
맞습니다. 저는 사실은 이제 에이아이 개발자여서 이 자동화 프로그램을 뭔가 자동화해서 좀 편리하게 일을 하는 것들을 엄청 좋아해요. 사실 성격도 뭐든지 자동화 시키려고 하고, 팔백만 원을 그냥 날리느니 뭐 프로그램으로 개발해보겠다 해가지고 팔백만 원이라도 다시 회수하고자 이제 개발을 열심히 하게 됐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개발해서 저는 이게 쓴 지 지금 일 년 정도 됐어요. 개인적으로 쓴 지. 최대 매출은 지금 천만 원까지 찍었었고요. 월 순수익 기준으로 이제 삼백만 원 정도 찍었어요.
아, 그것도 삼십 분 일하시고요.
지금 맞습니다. 삼십 분 일하고 있습니다. 사실 제일 큰 장점이 삼십 분 일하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피디님은 모르겠는데 저는 야, 야근을, 야근을 진짜 싫어하는 <laughs> 성격이고, 야근 너무 싫어하는 성격이고, 이런 말 드리기 그렇지만 카카오는 사실 워라밸이 좋다는 회사예요. 그만큼 저는 워라밸을 엄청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인데 부업으로서 여덟 시간 일해라, 네 시간을 일해라 절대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진짜 조금 일을 해야겠다, 조금 일하면서 어, 돈을 벌어야겠다 싶은 마음을 만들었고, 실제로 이제 그게 작동되고 있어서 뭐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람들이 해외 쇼핑몰에 대해 좀 어려움을 느끼진 않나요?
해외 쇼핑몰 하면 굉장히 사실 어려워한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제 프로그램을 쓰면 간단하게 가능합니다. 이 해외 사이트 등록하시는 분들은 마진 시트라고 해서 이런 걸 만들어서 쓰거든요. 혹시 이 화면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어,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 등록해야 합니다. 뭐 싱, 싱가포르 국가에 대해서, 말레이시아 국가에 대해서, 필리핀, 태국. 보기만 해도 너무 눈이 아프지 않나요?
어, 너무 복잡해 보여요. <laughs>
이거 하다가 사실은 다 포기하시는 거예요. 근데 또 이게 장점입니다. 이게 다들 포기하니까 포기하지 않는 사람은 돈을 많이 벌 수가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예요.
나, 네네. 그럼 이런 복잡한 계산을 대표님 어떻게 쉽게 하시는 건가요?
그래서 사실 이렇게 복잡해 보이는 부분도 저는 프로그램을 간단하게 만들었는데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바로 마진 수익이 얼마나 남을 수 있는지 계산이 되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내가 지금 뭐 이 상품은 칠백구십육 건 팔았다 이런 것도 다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비용이 어느 정도 들어서 어 어느 정도의 내가 수익을 남길 수 있는지도 계산이 돼요. 아까 이 엑셀 시트랑 비교하면 쭉 여기 가보시면 아, 내 예상 이익이 이 정도 되구나를 이 틈 바구니 내에서 한 국가마다 찾아내야 하거든요. 저의 프로그램을 보시면 너무 편한 게 국가들을 이렇게 선택해서 바로 볼 수가 있고, 이건 싱가포르 국가에 대해서 삼천오백 원 정도를 남길 수 있구나, 이 상품을 팔면, 이런 것들을 한눈에 볼 수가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대표님, 그러면 이 부업을 구체적으로 누구한테 좀 추천하시나요?
아기를 키우시는 주부분들한테도 엄청 좋을 것 같고요. 본인이 투잡을 이미 뛰고 있다, 난 쓰리잡까지 뛰고 싶다 하, 하면 그래도 삼십 분 정도 또 투자할 수 있으니까 뛸 수도 있을 것 같고, 뭐 야근을 열 시까지 하시는 분들도 괜찮습니다. 어쨌든 삼십 분 정도만 투, 투자하면 되는 부업이라서 충분히 월순수익 백만 원 정도 얻어가실 수 있고 편안하게 일을 하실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은퇴한 직장인 분들부터 해서 뭐 야근이 엄청 많으신 분들, 뭐 아기를 돌보느라고 너무 바쁘신 분들도 다 가능한 부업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만약에 이게 진짜 가능한지 실제로 가능한가 그 의심 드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네네. 그런 의심이 가시는 분들한테는 무료 라이브 강의를 오셔서 제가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안 보여준 기능들이 너무 많거든요. 무료 라이브 십이월 이십삼일 무료 라이브 강의 때 전부 다 싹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가지고 있는 기능이 대량 등록뿐만 아니라 진짜 다양한 기능들이 많은데 설명드리지 못한 기능들이 많거든요. 그런 기능들을 이용하면 하루 삼십 분만 일하고도 월 순수익 백만 원이 가능하다라는 부분들을 제가 하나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시죠.
저는 어쨌든 부업이라는 정의를 생각해보면 네 시간, 여덟 시간 일하는 건 부업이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아요. 하루 삼십 분, 하루 한 시간 일했을 때가 진정한 부업이라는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많은 분들이 오히려 어, 시간의 여유를 가지시고 운동도 다니시고 가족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더 즐기시고 더, 어, 여유롭게 사시면서도 동시에 부업으로서 하루 삼십 분 월 순수익 백만 원을 얻어갈 수 있는 것이 됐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